아, 네, 저희 논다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? 얼굴은 안 찍을게.
오 예. 나도 너희 뭐, 시, 뭐.
김밥 진짜 요란하게 봤네.
김밥 나왔으면 울 뻔했네.
아...
우리 구호 만들자.
다들 각오 한마디씩 하시죠.
어, 각오 한마디씩. 우리가 다 조진다.
저희 소풍 가요. <laughs> 정말 했습니다.
다 먹어치겠습니다. 싸부지게요.
싸부작 싸부작 가보자.
학교의 다른 팀.
내 얼굴 이렇게 빨간데. 야, 짜리 먹다.
누굴 말씀하시는 건지 여기에 짜리몽땅이랑 없는데요.
저기요. 간략근 알아서 풀린다.
지금 종근의 걸음은 <laughs> 바쁘다.
부산은 급하다. 비디오로 찍고 있는 거야.
인지도
나는 블로그에 올리려고.
어, 여러분들의 선배도 파나소닉 피알
물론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전부 올림픽 스폰으로
움직임이나 성격에 따라서 또 모드를 다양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. 특히 포케이 프리
따지 마들레미 룩이거든요.
유튜버들 진짜.
레미스트.
빨리 온나 짱쟁서. 아우.
어?
먹는 거밖에 없다.
뭐야? 내가 잘 보이게 애인 생기는 그림. 눈이 좋아지는 그림. 눈 안 좋을 때 나한테 오세요.
추워라.
아, 되게 고심. 왜 혼자 계시죠?
솔로를 하셔요.
그럼 안녕.
아, 상은 받아야 된다.
아, 미안해. 교통사고. 교통사고.
이백칠 호였나?
예, 불이 들어왔습니다.
오. 수민이 어디 갔노?
수민이 어디 갔어?
수민이 어디
갔어?
야, 니네 왜 이거 뺐냐?
야.
아니, 왜 이렇게 늦는데?
똥 싸고 왔다.
아, 진짜.
그 프로젝트가 여전히 팔, 제, 여전 십일 조.
우와.
음.
수고하셨습니다. 그래. 아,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. 아, 아, 이 정도. 아.
점수를 정확하게 이렇게 매겨서 어, 여러분들 일, 이, 삼 등 여러분들
다 같이 오른손 아래 오른손 밖에 빼고 오른손 아래 그 이거는 대라 나게 오케이 바퀴.
아니 잘한다.
또 나던데.
치킨부터 먹을 거야.
음.
맛있. 누가 블루투스 스피커 안 가져와.
여기 못 들었다. 안 가졌으면 하나로 탔어야죠.
이게 뭐야?
우리 치맥이다.
치맥이다. 오. 음, 대박 대박. 마세요.
가자.
자기네가 좋은 편안한 자리를 얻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 과연
아, 배기 좀 가져오지 거죠. 오른쪽은 그냥 주막입니다.
자, 인사해주세요.
우리 다 이렇게 들고.
단무지 맛 제일
혼자 난리 났다 난리 났어. <laughs> 혼자 난리다 난리다.
지금 보시는 장면은 본업을 충실하지 않는 미친놈의 모습입니다.
오 분 정도는 좋은데.
영상이야? 아이씨.
스토리. 장 씨엔엔이 추천하는 커피집에서 플루프는 아들이 알바를 한다.
컨셉이.
넘어가세요. 그만. 다시 다시 앞으로. 어, 연기 빨리 시작해도 좋을 것 같다. 약간. 어, 여기 좀 더 앞으로. 여기 와.
매니저들도 다 계약 조건이 따로 있어요.
하시는 거죠?
저 지금 못 먹어서 지금 속이 애가 타고 있습니다. 먹고 싶어 뒤지겠습니다. 나름 공개해야지. 먹고 싶어 죽겠어요.
그래. 아이고 추워. 왜 가디건을 벗었어?
<laughs>
<laughs>